지한 내비형님이고요. 오늘은 이제 이 테사, 이것도 짭이 있는데 짭은 못 써요, 여러분. 짭은 여러분 짭 두 가지야. 짭은 이, 잘 봐요, 여러분. 테사 걸레 한번 써봤는데 여기 이게 마지막 끝면은 좀 제발 좀 접어서 좀 보관하자. 내가 형님이 이렇게 쓴 건 아니고. 자, 이렇게 딱 끝나고 이렇게 딱 이거 마무리 좀 좋잖아. 끝선이 딱 잡히잖아, 손에. 그치? 그러면 끈적이가 이게 끈끈한 게 이게 그냥 잘 떨어져 이렇게. 근데 이게 중국제 거는 있잖아, 끈끈한 게 없어 아예. 그러니까 이게 쫙 감아놓잖아? 그럼 도로 확 달아, 도로 풀려 그냥 이렇게. 그리고 또 중국제 건데 테사 거랑 거의 막 좀 닮으려고 마음 먹은 거는 너무 끈끈해. 이 점성이 되게 되게 높아. 막 끈적끈적거려. 그냥 무슨 이렇게 무슨 이렇게 무슨 뭐라 그래, 우리 악교풀처럼 끈적끈적거려. 근데 이거를 이제 또 감아보겠다고, 어? 감는 또라이들이 있는데, 감는 사람을 또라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뭣도 모르고 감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식한 사람들이. 무식하면 노답이야. 무식하면 노답이 노답. 잘 봐봐. 감을 때 여기서 자 1차로 감고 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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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싹바싹. 그래야 이게 안 풀리는데, 이거를 일하기 싫은 새끼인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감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도로 다 풀려요. 도로 다 풀려. 도로 다 풀립니다. 그냥 도로 풀려요. 그냥. 내병님은 이거를 바싹바싹 감아줘. 이것도 힘든 게 이게 운동된다 그럴까, 이거를 감으니까 되게 힘들어. 이게 팔이 되게 아파. 한가할 때만 해줘라. 이거 갑자기 막 바싹바싹 감아서 해줘야지. 이거를 띄엄띄엄 감아주면 이게 도로 후룩 풀려. 그냥 마치 10년 된 BM 벤스 모양 도로 후룩 풀릴 수가 있다. 그래서 꼼꼼하게 꼼꼼하게 감아도 풀릴까 말까 한다. 내비 형님이 한번 이걸 한번, 응? 앞으로 다가올, 응? 고객님의, 어? 또 언제 올지 몰라. 어? 손님은 뭐 수시로 오니까. 어? 그래서 이거를 한번 감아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다.
이게 또 참 족같은 게 이게 이 아이나비께 참 족같은 게 이런 부분 보면 그냥 USB 탑으로 만들면 편하잖아. 꽉 껴 있어. 응? 응? 딱 빼고 여기서 한번 감아보도록 하겠다. 이거를 잘 봐. 뭐 안 감아도 되는데 일할 때 감을 필요 없어. 형식, 형식. 돈 받기는 형식이야. 왜 감냐 이거를. 이게 뭐 끊어지냐 이게 뭐 화재가 나냐? 왜 감아 이거를. 그치만 족도 하기 싫지만 한번 감아보겠다. 무릎에다 낑겨주고 어디 감을 거 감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여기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무슨 여기다 딱 이렇게 뭐 이렇게 고정하는 거 딱 클립 하나 딱, 아니면 여기다가 고정하는 거 지지대 하나 갖다 놓고 평자로 꼭 가면 편해. 근데 그게 안 되면 누가 잡아줘야 되는데 잡아줄 수가 있냐? 무릎에 낑겨야지. 저렇게. 응? 봐봐. 감고 3분의 1 지점에다가 또는 절반 지점에다가 감고 또 이렇게 감으면서 테이프 끝나는 자리에 여기 바싹바싹. 이거를 아, 진짜 감으라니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감어. 그럼 도로 풀려요. 감는 의미가 없지. 이걸 왜 감는데 이거를 보호하려고 감는 거 아니야? 보호하려고? 잡소리 제거? 그거보다도 보호하는 거 목적인데. 응? 이렇게 감으면서 3분의 1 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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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으면서 절반 지점, 감으면서 또 다음에 또 절반 지점, 감으면서 3분의 1 지점, 3분의 1로 하던가 감으면서 절반 지점. 이거를 당겨서 이렇게 해야지. 이거를 이렇게 길게 이렇게 감는 이 또라이들이 있는데 감을 필요가 없어. 그냥 어? 내가 그 한 가지 예를 들어줄까 내가? 어? 어떤 새끼 작업을 족같이 해놨는데 볼래 여러분? 이거 내가 그것도 버려야 되는데 버릴 건데 이걸 한번 내가 한번 여러분께 한번 보여주겠어. 어딨더라? 버릴 거를 요거 정신 넉나간 새끼지. 이거를 잘라서 묶어버렸어요. 다 이렇게. 와, 아, 왜 이렇게 일을 했지? 응? 뭐야 이게? 무식하지 않냐? 이렇게 한다고 화재는 안 나는데 도로 풀렸잖아 이게. 응? 도로 풀렸다니까. 안에 더 개판이고. 내변 납땜까지 해서 튜브로 한번 감아서 튜브도 한번 감으면 또 화재 난다고 또 징징거릴까봐 두 번으로 감아서는 또 끝내줘요. 마무리를 확실하게 하지. 내일까지 휴일이야 이 개 같은 거. 손님도 없고, 아유, 손님도 와서 이런 데서 잠꼬대 한 사람 보면 승질나 죽겠어. 이런 데서 왜 잠꼬대하고 앉아있는 거야? 싫으면 안 사면 그만이지. 왜 사람을 왜 기분 나쁘게 해? 응? 누가 사래? 안 살 수 있는데 왜 이런 데서 쓸데없는 소리를 해? 안 살 수 있는데 좀 억지 부리고 끝나고 깎고, 응? 끝나고 임의대로 막 10만씩 깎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난 진짜 난 그냥 도로 확 뜯어버려요. 안 팔아요 이제 그런 사람들한테는. 사람 같지 않으니까. 지 애새끼라면 그렇게 하겠어? 반대로 지 애새끼 장사하는데 누가 10만씩 깎아봐. 쌍욕을 할걸? 미리 처음부터 미리 깎던가. 아니 난 이런 사람들 좋아해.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 돈 이거밖에 없네요. 이런 사람들 있지. 그럼 잘해주고 싶어. 근데 있으면서 안 주는 인간들. 그러니까 나한테 100만원 줬는데 99만원만 달래서 밥 좀 먹겠다서 10,000원 빼줬어. 그러니까 처음엔 이 사람이 나보다 부자인데 내가 부자가 돼버린 거지. 캐시로 주는데. 뭐 줄 수 있지 뭐 그런 건. 근데 끝내놓고 110만원 되니까 5만원 깎자. 네? 좋아 이런 거 좋은데 끝내놓고 야 10만원 깎자. 10만원이 남는 건데 예를 들어서 110만원이면 그건 기분이 좀 매우 족같을 수가 있지. 이렇게 말은 좀 내가 좀 거칠게 하는데 일도 거칠게 하냐. 일은 또 기집애처럼 해요. 또 꼼꼼하게. 우리 집안 내력이지. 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요 마지막 부분은 요 또 풀릴 수가 있죠. 여기다 여러분 강력본드 한 방울 딱 떨어뜨리면 되는 거야. 강력본드 한 방울. 내가 한 거는 워낙 일을 잘해놓으니까 도로 이거를 풀을 일이 없다. 도로 풀 일이 없어. 딴 집에서 한 거는 워낙 일을 족같이 해놔갖고 도로 다 풀어야 돼. 지저분해갖고. 근데 내비 형님은 워낙 깔끔하게 하니까 이렇게 감아놓으니까 깔끔하잖아. 순정 같고. 도로 풀리긴 하겠냐 이게? 어? 풀릴 수도 있겠지. 근데 그럴 리 없는 게 절반 지점 또는 3분의 1 지점에서 또 한 번 감아주니까 완벽히 감아놓은 거지. 이렇게 되는데 어서 와 개나 소나 그냥 뭐 선정리한다고 막 어서 대충 어깨 넘어 본 거로 이 원리도 모르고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고 그냥 적당히 하는 또라이들이 있는데, 나는 그런 족밥들은 싫어한다. 참고로 제가 나는 싸잡아서 족밥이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잘하는 사람은 동생이도 난 형처럼 부르고 싶어. 형처럼 대우를 해줘요 내가. 나도 나한테 배워나간 애들도 있는데 일을 잘하거든? 그럼 나는 걔한테 존경스럽던데 걔를. 응? 사장이 돼갖고 직원이 잘 나가면 좋지 않나? 그걸 배 아파하나? 그치? 응? 끝까지 막 내 곁에 두고 싶은 막 그런 직원들 있잖아. 종이 아니라 얘가 난 일하면 그래. 내가 연장 막 갖다 줘 내가 그냥. 내가 종 노릇을 하지 얘한테. 내가 종 노릇을. 근데 뭣도 모르는 애들한테 막 거들먹거리고 막 엇김 주고 이런 새끼들은 잘해줄 마음이 저도 이만큼도 없어요 진짜. 일도 못하지만. 응? 어서 우리 성능 좋은 우리요? 우리 2번 남, 내비 형님 채널 보시는 분들은, 응? 그리고 이것도 꼽을 때 이 거꾸로 꼽는 이 짱구 모질들이 있어요. 이렇게 꼽을 때 선을 잭을 꼽을 때 이걸로 앞뒤가 어딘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그래서 내가 여기다 표시를 그때 표시를 이렇게 해놓으면은 표시를 이렇게 딱 표시를 박아주면은 바보 병신이 와도 한다 이건 진짜. 응? 딱 해주면은 바보 병신이 와도 한다 이거는 진짜. 응, 됐어. 이렇게 표시해놓으면은 잘못될 일이 전혀 없다. 여기다가 또 양면 테이프 하나 또 붙여주면 또 센스. 어? 미리 한가할 때 그런 거 하는 거야. 어? 그런 거 하는 거야. 미리 한가할 때. 바쁜데 그걸 왜 집중으로 앉아있냐. 바빠 죽겠는데. 한가할 때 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제 이걸 좀 붙여보겠다고 이제 빌려주고 하면은 꽉 보면 낭비를 해요. 낭비벽이 심한 사람들이 있어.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붙일 수도 있는데, 어차피 이거는 뭐 굳이 뭐 눈에 안 보이는 부분이니까 또 굳이 또 대충 붙이면 또 안 되고, 근데 이건 아래로 붙이는 거기 때문에 유리에 붙이는 게 아니라 안으로 숨겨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향으로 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 이쁘지? 응? 이렇게 해서 죽은 내비 살렸어. 죽은 내비. 응? 죽은 내비 살렸지. 응? 저기 쓰레기통에 처박혀 있던 내비를 다시 살렸습니다. 네. 여기 저한테 오시면 이렇게 내 선을 꼼꼼하게 감아드려요. 손님보다 시켜줘. 시켜도 봐. 다 내 건데 뭐 하면은. 응? 좋잖아. 자기 건데. 얼마나 좋아. 이게 남의 거야, 이게 자기 거지? 응? 꼼꼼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다. 응? 얼마나 좋아. 깔끔하고. 그치? 멋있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이렇게 꼼꼼하게. 깔끔하지 여러분? 얼마나 멋있냐? 이렇게 하는 거야. 3분의 1 지점, 절반 지점에다 계속 하면 좀 낭비벽이 심하다 보면은 하는데, 이것도 뭐 이게 뭐 얼마 하냐 이게? 1,000원? 1,500원? 막 쓰는 거지 뭐. 야, 한 대분인데 씨. 이거 하나가 한 대분이야. 막 쓰는 거야. 1,500원 아까워하냐? 응? 이거 쓰면서 생색도 낼 겸, 그치? 쓰면서 생색도 낼 겸. 응, 좋잖아. 이거 감아놓으면 버릴 일이 없어. 근데 이거를 띄엄띄엄 이렇게 감아놓으면 이렇게 징징 감을 못하러 감냐 이거를? 어? 감을 필요가 없지. 아깝냐? 어? 칭칭 감바에는 감을 필요가 없어. 한번 감을 때는 야무지게 감아주자. 여기도 뭐 이렇게 전 사람이 테이프로 그냥 대충 감아놨더라고. 이것도 한번 감아볼까, 내비 형님이? 이게 또 이게 전압이 적혀서 5V 이거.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다가 또 써놔야 돼. 그러니까 이건 이 쳐 감는 것보다도 여기다가 이렇게 써서 가위로 잘라갖고 뭐 여기다가 뭐 아이나비 이렇게 써놔야지. 파인드라이브도 연결하면 안 되니까 아이나비. 근데 뭐 이거는 뭐 다 아이나비 아닌가? 요거는 이렇게 감을 필요가 없는 게 스폰지 가게 있자. 스폰지 스푼 테이프로 감는 게 나아. 아, 목이 또 엄청 또 날라다니다 또. 아침에 말벌 하나 때려잡았네. 와, 목 말아서 왔나 본데. 과감하게 그냥 죽였어요. 구리스로. 예. 깔끔하게 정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테이프를 잘 감아라. 오늘 테이프 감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렸죠? 이게 잘하는 거야. 이게 일하는 게. 친절 같은 소리야. 친절? 일만 잘하면 되지. 친절해서 뭐 할래? 고객님 사랑합니다. 뭘 고객을 사랑해. 여러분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번 자른 것도 보여줄까 내가 한번?
이렇게 딱 야무지잖아, 이렇게. 그치? 튀어나오지도 않고. 튀어나왔나? 깔끔히 끝났네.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다 잘라서 잘라도 이쁜데 이러면 낭비벽이 생겨버려. 어차피 안 보이는 곳이니까. 유리도 없이만 다 더 크게 잘랐겠지. 딱 맞게. 그럴 필요가 없다. 이렇게 안 헷갈리잖아. 표시해 놓으니까. 본능적으로 그냥 들어가네. 본능적으로. 이 그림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위에 뿔 달려있잖아. 이게 상단이야. 근데 이것도 거꾸로 하는 병신 새끼들이 있어. 이거 막 억지로 집어넣고 막 잘라서 집어넣고. <laughs> 별의별 놈이 다 사는 게 대한민국이니까. 일할 때 제대로 해야 돼. 어? 쳐 맞고 배워야 돼. 쳐 맞고. 그럼 빨리빨리 배우게 돼. 나도 그랬으니까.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나는 애들 가르칠 때 때리진 않았지만 존나 갈궜어요, 그냥. 여러분, 그런 거 있지? 지하 타면은 노동, 변호사들. 다 민노총 편이야. 사장님 잔소리 합니까? 아, 안 됐네요. 사장을 고발합시다. 예, 고마워요, 사장. 고마워요, 변호사님. 이러는 이 또 또라이들이 있는데, 뭐 성폭행 당하거나 성추행 당한 거 외에는 신고하지 마라. 사장을 왜 신고하냐? 그런 것만 신고하면 되지. 성폭행이나 성추행 당했거나 뭐 부당한 거. 응? 그렇잖아. 옛날에 우리 때는 뭐 커피 타는 건 기본이었는데, 나 내가 타주고 또 하고 직원도 타주기도 하고, 내가 또 가서 또 같이 또 우리 또, 응? 어? 룸사롱도 가고 나이트도 가고 그랬는데 요즘엔 그런 문화가 사라져 버렸어. 난 퇴근해야 되는데 사장님이 저의 퇴근의 자유를 빼앗아요. 이지랄하고 앉아있어. 야, 룸사롱 가면 잽싸게 쫓아가야지, 씨. 어? 응? 떡 먹으러 가는 건데. 안 그래? 근데 나의 퇴근을 사장님이 뺏어가요. 이지랄하니까 니들이 여자가 없는 거야. 꼬셔, 무조건 여자들.